매일 아침 계란 하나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분들, 건강을 위해 계란을 끊으신 분들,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보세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계란 상식 중 90%가 틀렸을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릴까? 계란을 잘못 먹어서 건강을 해친 78세 박영수 할아버지는 매일 날계란 2개씩 드시다가 심한 식중독으로 일주일간 입원하셨습니다. 반대로 계란을 올바르게 드신 72세 김말자 할머니는 6개월 만에 잃었던 근육량을 되찾으시고 지금도 건강하게 텃밭 가꾸기를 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32년간 노인의학과에서 환자를 돌보고 있는 전문의 이현수입니다. 대학병원에서 15년, 현재는 실버케어센터 원장으로 일하면서 매월 500명 이상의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진료하고 있습니다. 32년 동안 수많은 환자를 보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계란처럼 잘못 알려진 음식도 없다는 것이죠. 어떤 분은 만병통치약처럼 여기시고 어떤 분은 독처럼 피하세요. 둘 다 위험한 생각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나이와 건강 상태에 딱 맞는 계란 섭취법을 알게 될 겁니다. 언제 먹으면 약이 되고 언제 먹으면 독이 되는지, 어떤 조합이 최고인지 명확한 답을 드릴게요. 중간에 끄시면 잘못된 방법으로 계속 드시다가 오히려 건강을 해치실 수 있으니 반드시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구독 버튼부터 눌러주세요. 이런 정확한 건강 정보는 무료지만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나이 들면 계란 노른자는 피해야 한다. 계란 먹으면 콜레스테롤 올라간다. 하루에 한 개 이상은 절대 안 된다. 오늘 이 모든 오해를 완전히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릴게요. 계란을 완전히 끊으신 76세 조순옥 할머니는 1년 만에 근육량이 무려 25%나 감소했습니다. 병원에서 검사해 보니 심각한 단백질 부족 상태였어요. 반면 올바른 방법으로 계란을 드신 81세 최병철 할아버지는 오히려 근육량이 늘고 골밀도까지 개선되셨습니다. 같은 계란인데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비밀은 바로 타이밍과 조합에 있습니다. 계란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가장 큰 변화가 뭔지 아세요? 바로 근육 손실입니다. 30세 이후부터 매년 1%씩 근육이 줄어들고 60세 이후에는 그 속도가 2배로 빨라져요. 근육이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넘어지기 쉬워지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이를 막을 수 있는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양질의 단백질 섭취예요. 계란 하나에는 우리 몸에서 만들 수 없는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 있습니다. 이는 마치 근육을 만드는 완벽한 설계도와 같아요. 특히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한데 이것이 60대 이상 분들의 근육 합성을 촉진시키는 핵심 영양소입니다. 74세 이철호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처음에는 저녁에 계란을 드셨는데 소화가 안 되고 밤에 잠도 못 이루셨어요. 제가 아침으로 바꿔 드시라고 했더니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아침 7시부터 9시까지가 계란의 골든타임입니다. 밤새 공복 상태였던 몸이 단백질을 가장 잘 흡수해요. 특히 근육 합성 호르몬의 분비가 활발한 시간이라 효과가 배가 됩니다. 점심 11시부터 1시까지는 두 번째로 좋은 시간입니다. 활동량이 많은 낮 시간에 에너지원으로 활용되기 좋아요. 저녁 6시 이후에는 가급적 피하세요. 소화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단백질을 섭취하면 속이 더부룩하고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해요. 79세 김순자 할머니는 혈압약을 드시면서도 매일 계란 2개씩 드셨는데 3개월 후 혈압이 오히려 더 올라갔습니다. 고혈압 환자는 주 3개에서 4개로 제한하시고 가능하면 노른자보다는 흰자 위주로 드세요. 특히 나트륨이 많은 김치나 젓갈류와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당뇨가 있으시다면 계란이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73세 박철수 어르신은 아침에 빵 대신 계란을 드시기 시작한 후 혈당이 안정되셨어요. 계란의 단백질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주거든요. 다만 하루 한 개를 넘지 마시고 단순당이 많은 과일과는 함께 드시지 마세요. 심장병 병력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일반적으로는 주 2개에서 3개 정도가 안전합니다. 82세 정영희 할머니는 심근경색 후에도 올바른 계란 섭취로 심장 기능이 개선되셨어요. 시금치와 계란을 함께 드시면 시금치의 철분과 계란의 비타민C가 만나서 철분 흡수율이 3배나 높아집니다. 특히 빈혈이 있으신 분들께 추천해요. 토마토와 계란을 함께 드시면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계란의 지방이 만나서 항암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전립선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요. 브로콜리와 계란을 함께 드시면 브로콜리의 설포라판과 계란의 셀레늄이 함께 작용해서 간 해독 능력이 향상됩니다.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조합도 있어요. 계란과 생마늘을 함께 드시면 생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계란의 단백질 흡수를 방해합니다. 76세 최말자 할머니는 이 조합으로 소화불량에 시달리셨어요. 계란과 감을 함께 드시면 감의 탄닌 성분이 계란의 단백질과 결합해서 결석을 만들 수 있습니다. 계란과 우유를 공복에 함께 드시면 복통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요. 60대 이상 분들은 면역력이 약해서 살모넬라균 감염 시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75세 장봉수 할아버지는 반숙 계란을 드신 후 패혈증으로 중환자실에 입원하셨어요. 안전한 조리법을 알려드릴게요. 삶은 계란은 끓는 물에서 12분 이상 삶으세요. 계란찜은 젓가락으로 찔러서 투명한 액체가 나오지 않을 때까지 쪄주세요. 스크램블 에그는 완전히 응고될 때까지 만드시고요. 일반적인 조리법으로는 비타민의 30%가 파괴됩니다. 하지만 제가 개발한 3단계 영양보존법을 사용하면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단계는 계란을 실온에 30분간 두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약한 불에서 천천히 조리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 단계는 조리 후 즉시 찬물에 담가서 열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계란을 잘못 보관해서 영양소를 잃고 계세요. 77세 김영순 할머니는 계란을 문 쪽에 보관하다가 상한 계란을 드시고 식중독에 걸리셨어요. 올바른 보관법을 알려드릴게요. 냉장고 안쪽 선반에 보관해서 온도 변화를 최소화하세요. 뾰족한 쪽을 아래로 두고 보관하시고요. 구입 후 3주 이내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절대 씻어서 보관하지 마세요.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줄어들어 소화가 어려워져요. 소화 불량이 생겼을 때는 한 번에 반 개씩만 드시고 꼭꼭 씹어서 천천히 드세요. 생강차와 함께 드시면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젊을 때는 괜찮았는데 갑자기 계란 알레르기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두드러기, 가려움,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고 병원에 가세요. 60세부터 65세까지 건강한 분들은 하루 1개, 주 5개에서 7개까지 드셔도 됩니다. 다양한 조리법으로 즐기시고 운동과 함께하면 효과가 배가 돼요. 66세부터 75세까지는 하루 1개, 주 4개에서 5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소화 상태를 관찰하며 조절하시고 만성질환이 있으시면 의사와 상의하세요. 76세 이상 분들은 격일로 1개, 주 3개에서 4개 정도로 드시면 됩니다.
부드러운 조리법을 선택하시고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세요. 83세 서말순 할머니는 작년에 골절로 2개월간 침대에만 누워 계셨어요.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서 혼자 일어서는 것도 힘들어 하셨죠. 제가 계란을 활용한 단백질 요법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계란찜으로 시작해서 점차 다양한 형태로 드시게 했어요. 6개월 후 할머니는 지팡이 없이도 걸으실 수 있게 되셨고 1년 후에는 동네 산책까지 하고 계세요. 계란 하나가 제 인생을 바꿔줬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할머니를 보면서 올바른 영양 섭취의 힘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여러분, 계란은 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한 완벽한 영양 캡슐입니다. 하지만 올바르게 먹어야 약이 되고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아침에 드시는 것이 최고고 완전히 익혀서 드시고 채소와 함께 드시면 더욱 좋고 본인의 건강 상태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아요. 최소 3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정기 건강검진을 받으시고 몸의 변화가 있으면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계란 하나로도 충분히 건강해질 수 있어요. 올바른 지식으로 현명하게 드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지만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가족들과 주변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모두 함께 건강해지세요. 알림 설정도 꼭 해 두시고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